만약 당신의 이름에 나는 영원히 변치 않고 언제나 네 곁에 있을 거야 라는 약속이 담겨 있다면 어떨 것 같나요? 이집트 왕자에서 도망자 신세가 되어 사십 년 동안 양치기로 살던 모세, 그의 삶은 아마 희망 없이 평범하게 흘러갔을 거예요. 그때 불타지 않는 떨기나무 앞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내 백성을 이집트에서 구해내라. 모세는 당연히 주저했어요. 제가 누구인데 그런 큰 일을 합니까? 그러다 핵심적인 질문을 던지죠. 백성들이 당신의 이름이 뭐냐고 물으면 뭐라고 대답해야 할까요? 하나님은 이렇게 답하셨어요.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이건 그냥 이름이 아니었어요. 나는 누군가에 의해 만들어진 존재가 아니다. 나는 모든 것의 시작이며 영원히 변치 않는 존재다 라는 선언이었죠. 수십 년간 광야에서 자신감을 잃고 살았던 모세에게 이 이름은 엄청난 위로와 힘이 되었을 거예요. 노예로 살아가는 백성들을 구원하실 분이 바로 이렇게 영원하고 전능한 분이라는 확신을 주었으니까요. 이 이름 하나가 그의 모든 두려움을 이길 힘이 된 거죠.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당신의 삶에서 스스로 있는 자, 즉 변치 않는 존재가 함께한다는 사실이 가장 큰 힘이 되었던 순간은 언제였나요?